축제 때 꾹꾹 꿇어 입는다? 꾹 안 꿇어 입는다?
꾹꾹꾹. 혹시 모르잖아요. 운명의 보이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아, 그럼요. 우와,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어, 그럼 같이. 브라보! 브라보!
못하나. 안녕하세요, 동표입니다. 자, 여러분 사실 대학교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뿡뿡뿡 축제! 약간 모두들 약간 축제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지들맘대로 시즌 투 단국대학교 편은 축제입니다. 유후 유후 웬다. <laughs> 오늘은 좀 단국대학교 학생분들이랑 축제에 관한 로망들, 그리고 축제에 관한 에피소드들, 그리고 축제 때 어떤 거를 주로 많이 즐기시는지 이런 이야기 보따리들을 함께 들어보면서 좀 요즘 Gen Z들의 좀 소비 트렌드를 알아보고 고민도 알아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누구 마음대로 지들 마음대로! 유! 오늘은 무... 어머어머, 어, 안녕! 너무 보고 싶었어! <laughs> 자, 혹시 자기소개를 짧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국악 전공.
국악!
아니요, 가야금이에요.
아?
아, 아.
이사학번 새내기?
네.
공오년생!
예! 금요일에 미팅 있어요.
미쳤다. 성공하길 바랄게.
네. 가야금 전공이에요.
가야금.
이사학번 국악과 거문고 전공인.
그 거문고면은 어떤 악기죠?
현악기고 막대기 같은 걸로.
탱탱 테레탱탱 둥두둥둥 둥두둥 둥두둥 이거 아니야?
현악기인데 돌을 뜯는 거.
띵땅똥 띵땅똥 이렇게.
제가 이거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죠?
아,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수연이라고 합니다.
무슨 과 몇 학번인데요?
아, 저도 이사학번 거문고 전공.
친구분은요?
여기 학교 학생 아닌데 그냥 학교 왔어요.
누구세요? 아, 진짜로? <laughs> 아니, 잠깐만, 난 너무 자연스러워서 너네 친구인 줄 알았지.
어, 저희 친구 할까요, 그러면?
어, 그래? 자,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궁금했던 게 있었잖아. 네. 무슨 인, 미팅을 가시는지. 넷이서 같이 가는구나.
아, 저희 삼삼, 삼삼.
셋이서? 왜 안 가요? 남자친구 보세요. 이렇게 또 정직하게 사랑을 지킵니다.
좋겠다. 아,
남자친구분 미팅에 대한 그런 뭐 목표가 있어요? 뭐 바램이라던가 로망이라던가.
아, 같이 잘 돼서 범죄도시 사를 아직 안 봤어요.
네. 썸남이랑 보려고?
네.
미팅 같은 거 뭐 꿀팁 들은 거 있어요? 뭐 준비는 해갈, 해갈 거 아니야?
아, 저희는 약간 광대 포지션이라서.
<laughs>
근데 그게 약간 문제가 삼 대 삼인데 셋 다 다 광대여서
그냥 삼 대 삼으로 그냥 친구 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재밌겠다.
그러니까 연애할 생각이 없는 거지 사실. 어. 이거를 실제로 드리겠습니다.
우와.
케이비페이를 꼭 여러분들이 어플을 까셔가지고 이따가 지들마켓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까요?
네.
어머나, 어머나.
고마워요.
너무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 잘 가. 근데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는 뭐예요? 어머! 리본이 너무 많이 붙어 있는데? 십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쭉 받으신 거예요. 대단한 집이라는 거잖아요. 약간 이런, 아, 마카롱 집이네요. 여기 마카롱이 붙어 있어요. 뭐 전화라도 드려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오늘 문을 닫으신 거 아니에요? 사장님이 오시긴 하, 하겠죠? 오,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이세요?
아, 예.
어머나, 사장님! 너무 반갑습니다. 저 너무 기다렸어요.
아, 예.
저기 십 년 연속 리본을 보고 홀린 듯이 기다렸습니다.
요번 이제 또 왔고요.
Oh my god 김치! 저희가 좀 본론을 들어가 보자면 단국대에서 지들마켓이라고 대학생분들 그리고 엠지분들의 좀 착한 소비를 이끌고 좀 소비 트렌드를 파악하는 그런 취지로서 일명 플리마켓이라고 하죠.
예.
거기에 혹시 요 마카롱을 좀 동참을 해주실 수 있으실런지.
제공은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판매는 제가 이게 작업량이 아직 밀려가지고.
정말요? 이 지금 이 수많은 메뉴를 만들려면 사실 판매까지는 힘들긴 하거든요. 그럴까요? salty 카라멜이랑 크림치즈 레몬. 결제는 케이비페이로 하겠습니다. 오늘 스타트를 따지면 고만결, 고생한 만큼 결과가 온다. 이런 깨달음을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럭키 비키잖아. <laughs> 오, 와!
근데 이게 얼렸던 거라서 지금 바로 드시지는 못하거든요.
네. 여기 오늘 볕이 좋아가지고 좀 볕에 좀 뒀다가 먹을게요. 케이비페이로 결제를 하겠습니다. 여기 슉 따링. 그럼 제가 사장님께서 제공해주신 제품을 열심히 홍보해서 좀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약간 마카롱을 먹으면 뭐예요? 달죠? 그럼 짠 게 땡기겠죠? 우리 김치 짜글이를 섭외하는 거 어때요? <laughs> 너무 스케일이 커지나요? 그러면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카페 한번 가볼까요? 마카롱에 곁들일 수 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던가 아니면 좀 에이드, 아니면 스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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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디 이런 것도 하면은 학생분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 갑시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이신가요? 딸분, 아, 알바생이시군요. 어, 그럼 혹시 단국대생이세요? 오, 반가워요. 너무 뵙고 싶었어요. 혹시 저희가 지들마켓이라고 이제 플리마켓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지금 마카롱 집은 섭외가 돼가지고 이제 그 마카롱과 곁들일 어울릴 만한 카페를 찾고 있었거든요.
네, 네.
동참을 해주신다면 이제 대학생분들이 너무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시그니처 메뉴가 있나요?
근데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는 역시 아메리카노.
네. 아, 그치.
네.
또 아수열이 필요하죠, 사실은.
네.
그럼 혹시 자두에이드를 한번 먹어봐도 되나요? 네.
자두에이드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이제 지들 마켓에서 하지만 내 사심을 채워서 <laughs> 자두에이드로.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럼 이따가 지들마켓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국대생이세요? 오!
네, 수학교과 신입생으로 입학한 네, 이사학번.
이사학번? 아니, 그럼 도, 도망가면 어떡해요? 일로 오세요. 빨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같이.
단국대학교 수학교육과 이사학번 조영택입니다.
네. 네. 둘이서 어떤 관계죠?
아는 동기?
제가 봤을 땐 둘 사이에 그래도 그런 핑크빛 기류가 느껴지긴 해요, 사실은. 부정 안 하잖아, 부정 안 하잖아. 근데 혹시 여기 어떤 일로 앉아 계세요?
아니, 네. 시간 비어가지고 밥 먹으려고. 네.
아, 딱 맛집을 또 함께 오셨네요. <laughs> 내가 다 간지러워가지고 지금. 아, 근데 이제 곧 축제 시즌이잖아요. 축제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가요? 둘 분 다 이제 신입생이시다 보니까 누가 왔으면 좋겠어요?
연예인 보고.
여기 분 오셨으면 저.
진짜 사랑해.
<laughs> 네.
진짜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저희가 이따가 지들마켓을 진행하거든요.
아, 아, 네.
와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자, 이제 카페까지 다 이제 섭외가 완료되었으니까 학교로 가서 홍보를 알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혹시 제가 요청드렸던 꽃은? 오! 아니, 제가 사실 이게 촬영 기준으로 오늘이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에요. 아주대 때 저희가 꽃을 했잖아요. 그게 뭔가 생각이 나고 딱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사전에 지들맘대로 선생님들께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 어버이날인데 그럼 그냥 꽃이 지들마켓에 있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라고 해가지고 요청을 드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하실래요? 일로 오세요. 자, 자기소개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법학과 이삼학번 이나연입니다.
법. 오.
저는 법학과 이삼학번 이채은입니다.
땅땅땅 이거 말씀하시는 거 맞죠?
맞아요.
혹시 이, 삼 학번이면은 작년에 축제를 한번 겪어보셨고 그리고 새내기를 겪어본 지도 아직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학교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 들어오기 전에?
로망?
씨씨, 어!
아, 진행 중이 아닙니다.
그럼 현재 지금 진행 중? 끝! 아니면 뭐 축제 로망 이런 거 있잖아요. 기대하는 뭔가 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아티스트가 있으신가요? 법을 배우더니 아주 잔악계야. 솔직하게.
엔시티 드림.
어... 지극히 좋아하는 감정을. <laughs> 대학 축제 때 작년에 좀 패션을 신경 쓰셨나요? 살짝? 약간 꾹꾹꾹 아니면 꾹 안꾸?
꾸 안꾸?
꾹 안꾸로다가 친구분은요?
<laughs> 저는 완전 꾸꾸꾸로.
꾹꾹꾸로 뭐, 뭐 그러면 제가 패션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제를 즐기려면 또 이제 공연을 즐기려면 방방방 뛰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거추장스럽게 뭐 지갑, 뭐 가방 이런 거 너무 많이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사실.
음.
그래서 케이비페이를 쓰시면 어, 지갑 없이도 되게 간편하게 결제도 할 수 있고 이제 모든 걸 확인할 수도 있고 송금도 할 수 있고 너무 간편하게 이제 패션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게 아닌가.
아.
혹시 여, 여행 다니시나요?
저희 이제 이번에 홍콩
어.
진짜? 너, 나 너무 잘 만났다. 그럼 이 케이비 국민 트래블러스 체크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여행 갈 때 너무 좋은 카드거든요. 해외 이용 수수료가 조금 부담될 때가 많잖아요.
어.
하는데 그 모든 거를 수수료 면제를 해주는 혜택이 있고, 환전을 할 때 환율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어요. 너무 좋죠.
어.
그리고 국내 여행할 때도 좋은 게 커피, 빵집, 고속버스, 철도, 그리고 푸딩코 선정 맛집까지 다 할인이 들어가는 카드라서 뭐 국내 여행 갔을 때도 해외여행 갔을 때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추천합니다.
아, 돈 벌었다. <laughs> 와, 너무 많다. 와, 너무 고마워요. 아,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오늘 저희가 지들마켓에서 준비한 거는 아메리카노 육십 잔, 아이스티 사십 잔, 그리고 마카롱을 준비했고, 지들맘대로 굿즈라고 할 수 있는 카드 케이스 키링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죠? 맞아요. 그래서 꽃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꽃이잖아요. <laughs> 이 모든 걸 단돈 백 원에 살 수 있답니다. 그 대신 이제 결제는 케이비페이로 해주시면 돼서 케이비페이가 만약에 안 깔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오픈하겠습니다. 또 오세요, 사실 분. 네. 자, 안녕하세요.
저 단국대학교 이사학번 이수연이라고 합니다.
무슨 학과라고요?
맞춰보세요.
잠깐만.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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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실용음악과?
아니에요.
성악?
맞아요.
진짜로? 오, 우와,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네.
어, 그럼 같이
우와, 어머.
이런 거?
오, 와, 진짜 막 하는데 여기 마스크에 빵 뚫렸어요. 오, 너무 멋있다요, 다들. 제일 기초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뭐예요?
입 안을 벌려라. 이 앞은 닫으셔야 돼요.
그게
그리고 이렇게.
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음. 못하나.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합격할 수 있어요? 어. <laughs> 그럼 혹시 축제에 대한 좀 에피소드나 그런 로망이 있으세요?
로망.
저 축제 로망 있죠. 주점,
응.
주점.
술.
술 미친 듯이 마시다가 텐션 올랐을 때 딱 공연 봐야지.
네.
그쵸?
그쵸.
왔으면 좋겠는 아티스트.
손동.
아, 나 말고 나 말고.
뉴진스 화이팅!
<laughs> 혹시 인터뷰 하실 분?
오세요.
저희는 특수교육과 이사학번 염주현.
유민지입니다.
이제 대학교 처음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럼 새내기시잖아요. 약간 대학교에 대한 로망이 있었나요?
저 축제
환상이 있었어요? 그럼 축제에서 누가 왔으면 좋겠어요?
장원영.
마을 내가 보고 싶다고 해서 장난이고 약간 그런 공연 말고도 약간 축제에 뭔가 그런 로망이 있어요?
부스 같은 거 운영하는 거.
맞아. 근데 작년에는 무슨 파란색으로 드레스 코드가 정해졌다는데 이번에도 뭐 드레스 코드 정해졌...
어, 네, 이번에도 네, 파란색.
파란색?
그리고 막 야구복이나 하키복을 단국대 걸로 만들어서 팔고 하더라고요.
어. 아 진짜요? 약간 우리 그 체육대회 때 반티처럼?
네.
네. <gasps> 그럼 혹시 축제 때 꾹꾹꾸로 입는다? 꾹 안 꾸로 입는다?
꾹꾹.
꾹꾹꾹?
저도 꾹꾹꾹. 혹시 모르잖아요. 운명의 보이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맞아. 아 그럼요. 그리고 원래 그런 축제 같은 데서 그렇게 번호를 많이 딴다고 하더라고요.
꿀팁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많은 국민 프로듀서님들을 꼬셨잖아요.
꿀팁이요? 네.
그럼 꿀팁?
오. 너무 결이 달라서 사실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번호 따여본 사람! <laughs> 상시적으로다가 조금 의식적으로. 원래 보통은 아, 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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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었다면 이제 축제에서는 약간 <gasps> 라고 한 번도 경험이 없는 <laughs> 사람이.
우리 힙걸로 그날은.
아, 힙걸.
감사해요. 사진 찍을까요?
네.
음, 감사해요. 잘 가요. 안녕. 아, 여러분 혹시 인터뷰 하실 분 있으실까요? 오세요. 두 분은 오늘 초면이신가요? Yes! 그러면 이렇게 알아가면서 친구가 되어가면 돼요. 자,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단국대학교 이삼학번 모바일 시스템공학과 제연우입니다.
특수교육과 이사학번 여지안이라고 합니다.
오! 이 축제에 대한 로망 같은 거나 아니면 축제에 대한 뭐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아, 아, 너 말하기가 좀 그런.
얼마예요? 그거 제가 살게요.
작년에 같이 남, 어, 반, 아, 봤었는데 어장이었던.
어. 어.
아,
축제에서 이게 뜰렁뜰렁 놀다가 만나가지고 연락을 함께 하게 됐는데
그 전에 연락을 계속 같이 하고 축제도 같이 보자.
아, 그 전부터 찌끼찌끼찌끼 해가지고 연락을 이렇게 하다가 축제 때 같이 이렇게 룰루랄라 하는데 어장이었다.
네, 네, 네. 알고 보니, 네.
사랑이란 이름에 용기가 필요해.
오.
<laughs> 저 친구분은 있으세요 혹시?
그냥 연예인 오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축제에서 약간 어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뭐든지 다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
처음이어서.
그래서 이번 축제 때는 꾹꾹꾸로 두 분 다 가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같이 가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어떡해, 봐봐. 이게 손동표의 능력이라는 거지. 그럼 혹시 주 거래처가 어딘지 한번 카드 쓰는 게 있어요? <gasps> 케이비 이거 그거다.
좋아.
놀이터 체크카드다. 이거 어떤 혜택이 있는지 알아요?
피씨방도 할인되고.
<laughs> 씨발.
놀이공원 예매도 할인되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영화관도 되고. 맞아요, 그쵸? 그리고 오티티 넷플릭스랑 유튜브도 되고.
바로 나와.
몰랐지?
우와, 잠시만.
아, 진짜. 자, 친구분은
지갑을 동방에서 안 가지고 왔는데 그
진짜 이럴 때를 대비해서 케이비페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케이비페이를 쓰면 지갑 없어도 결제를 아무 때나 할 수 있다니까요? 그냥 핸드폰 띡 되면 띠딩 띠딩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진짜 그거 편한 것 같아요. 저도 지갑 놓고 와가지고 학교 다 와가지고 다시 집 간 적도 있어서 정류장 나갔다가.
네. 네. 그래도 케이비페이는 정말 잘 만들었다. <laughs> 어때요? 일하는 모습?
네, 진짜 신기해요, 지금. 너무 신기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두 분이서 영원한 우정 응원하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으로 동표의 친구를 만들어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지들맘대로 시즌 투 단국대학교에서 이제 지들이 어떻게 축제를 즐기는지, 그리고 축제에서 어떤 소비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laughs> 로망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많이 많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사실 조금 간질간질한 씨씨에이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서 살짝 킹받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니들만 행복하면 다냐? 축제 이야기 뒷얘기 비하인드를 많이 들어봐서 또 행복했고, 다음 학교는 또 어디로 갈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누구 맘대로 지들 맘대로. 예! 자, 오늘의 주제가 오오티디거든요. 좀 새내기 때 신경을 많이 쓴 게 있어요?
새내기 때는 머리카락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네.
주황머리하고 백금발하고.
<gasps>
네, 초등교육과니까 약간 교생 룩으로 입고 왔거든요.
어머! 아!
약간 깔끔하게 아주 그냥.
어?
음.
어.
요즘 양말을 포인트 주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그니깐요.
고래를 가면서 하나씩 추가하는 건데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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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쏴 고래 고래 쏴쏴.
네.
이제 팔 박자까지 가요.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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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나 근데 게임 다 한 것 같은데 지금?